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모인 무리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 그 예수를 믿고 예배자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라고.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은 우리가 흔히 자신을 만족시키고 자신이 두렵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나를 위한 사랑이라고 사랑은 아닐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사랑하신 그 사랑하신 대로 우리가 사랑하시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예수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을 온전히 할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 완벽해요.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6절까지 나오는 내용만 가지고 해도 우리는 버겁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 몇 가지라도 우리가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일까요? 온전한 사랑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완전한 사랑을 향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반복하고 고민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애쓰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나 완전한 사랑의 그 의미를 담고 있어요. 노력하라는 사랑이 아니에요. 완전한 그 사랑을 너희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본문에 나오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요, 그 단어가 품고 있는 내용이 너무나 다양하기도 하지만 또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동사가 아니라 존재로 바라볼 땐 하나로 쫙 연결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본문에 사랑이라는 단어 대신에 예수님 혹은 주님을 딱 넣어보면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렇게 읽어드릴까요? 1절부터 사랑이라는 단어에 주님을 넣어볼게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주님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주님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주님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말 되죠? 네, 계속해서 4절입니다. 주님은 오래 참고 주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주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주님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말 되죠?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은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오신, 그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현존하신 그 주님이 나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구현하는 모든 행위가 사랑입니다. 즉 사랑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사랑의 주체자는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것이 사랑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그 완전한 사랑. 결론적으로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분이 사랑하게 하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과 내가 하나 될 때 가능합니다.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믿고 순종하면서 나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나를 위해서 상대방을 돕거나 나를 위해서 상대방에게 잘 대해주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그걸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잘해준다고 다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이 너무 좋아 그런다고 사랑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실제로 고대 헬라나 로마 사회에서는요, 부자들이 한턱 내는 일들이 되게 많았대요. 경기 때마다, 이스마인이라는 경기 때마다 고린도의 큰 부자들은요, 돈을 많이 써서 한턱을 많이 냈대요. 지금도 발견되는 비문에는 도시를 위해서 크게 헌금한 사람들, 행사에 필요한 돈을 많이 낸 사람들에 대한 칭송비가 발견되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배려나 그들의 내어줌은 자신들의 명예나 권세를 위해서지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한 게 아니에요. 다 자기를 위해서 했어요. 오늘날에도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 교회에 헌신하고 이웃에게 뛰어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행위에는 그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배려에 자신을 알아주지 않거나 더 이상 그 조직에서 자신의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으면 화를 내거나 실망하거나 안 될 것 같으면 쉽게 떠나기도 합니다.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좀 있어요. 내가 헌신하고 알아주지 않아 서운하다면 그럼 생각해 봐야 돼요. 내 행동, 내 헌신과 사랑의 주체자가 누구인가? 나인가? 하나님인가? 우리는 오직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나를 내어드리는 것만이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내가 서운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요, 결과적으로는 나와 공동체를 풍성하게 만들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요. 근데 인간의 사랑은 변합니다. 내 안에 주님만이 이웃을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고 나 역시 대상을 통해서 오는 그 대상이 아니라 그를 통한 주님의 사랑만이 그럼 나를 만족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하시면 안 돼요. 엄마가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겠지? 혹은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 나를 사랑해 주겠지? 부부가 남편이 아내가 나를 사랑해 주겠지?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그걸 기대하면 상처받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꾸 사랑의 거지가 되어가지고 사랑을 동냥받으려고 하면 상처받습니다. 왜? 내가 기대한 만큼 안 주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이 온전히 사랑하도록 나를 내어드릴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건 생각보다 그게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렵냐면 자기 안에 자기로 가득 찬 사람은 어려워요. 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사랑한다는 게 뭔지도 몰라요, 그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사랑하실 때는요, 내가 내 속에 내가 비워져야 가능해요. 근데 내가 내 속에 주인일 때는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올 틈이 없어요. 주님의 자리는 주인의 자리거든요. 근데 그 주인의 자리에 내가 딱 버티고 있으면 주님이 나를 통해서 사랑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주님이 사랑을 해도 그게 내가 사랑한 줄 알아요.
또 자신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또 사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주님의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하고 자기를 억압하면서 남들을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이 앞서요. 그러니까 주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자기를 쉽게 내려놓는데 자기를 억압하고 무시하면서 사랑하려고 해요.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는 사랑은요, 주님이 내 몸만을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 마음을 통해서도 주님은 사랑을 드러내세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상처로 가득하다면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중에 몸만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 막 이렇게 차갑고, 혹은 자기 비하를 막 하면서 봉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자기 학대하면서 자기를 그냥 내바치는 일종의 노동이에요. 결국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하려면 내 안에 나를 위하고 나를 만족시키고 내가 두렵지 않고 외롭지 않는 그 나, 그 나가 내려놔지면서 동시에 그 나에 대한 존중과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이웃을 사랑할 때 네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라 그러죠. 너를 희생하고 너를 포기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내 자신이 나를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존중하기를 원하세요. 그럴 때마다 주님의 사랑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이 두 가지를 놓치면 안 돼요. 첫째는 내가 비워져야 돼요. 내가 중심인 사람은 내가 주인이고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사람은 나를 내려놔야 돼요. 이것은 회개가 필요합니다. 나를 내어드리는, 나를 번제단에 태워드리는 그런 내가 발견될 때마다 주님, 또 내가 하려고 했네요. 주님, 또 내가 기대했네요. 그래서 그 나를 내려놓는 회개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회개예요. 두 번째는 상처받은 나로 가득한 사람은 치유가 필요해요. 치유는요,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 하기가 어려워요. 마음의 의사인 주님께서 나의 상처를 치료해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의사이신 예수님께 가야 돼요. 솔직하게. 주님, 제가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 제가 이러한 상처가 있습니다. 라고 나를 드러내야 돼요. 예수님 앞에. 근데 어떤 사람은 꽁꽁 숨겨요.
자기를 드러내기를 무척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속에 있는 자기를 드러내는 게 너무 추하고 자기가 <laughs> 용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리더가 되면 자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가르치려고만 해요. 또 리더가 됐을 때 리더를 그만두게 해서 뭔가 자기를 드러내게 하라 그러면 사라져버려요. <laughs> 왜냐하면 자기의 비참함을 드러내는 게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그런 자기를 자기가 용납이 안 되니까. 근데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내놓는 것은 사람 앞에 내놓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럼 건강한 사람은요, 자신의 치부를 드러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것은 하나의 옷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존재는 거듭나 구원받은 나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께 인정받는 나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요. 단지 내가 병이 있다든지 내 옷이 더러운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자기 얘기를 잘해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어. 내가 이런 아픔이 있고 내가 이런 죄가 아직도 해결이 안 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치유가 잘 됩니다. 그래서 많은 치유의 사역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솔직한 내면을 잘 들어주면 그것을 사람 앞에 내놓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것이 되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요. 자기 얘기만 해도. 그 치유 사역자들은 잘 들어주는 사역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치유받은 사람은 부드러워져요. 유연해집니다. 그러면서 사람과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집니다. 근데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사람은요, 굉장히 차갑다는 거 아세요? 아셔야 돼요. 차갑고 뭔가 벽을 치는 사람은 사실 상처가 많아서 그래요. 자신의 치부를 드러낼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냉정하고 이기적이고 차갑게 보여집니다. 알고 보면 상처가 많아서 그래요. 자녀를 함부로 대하는 부모에게 상처가 많은 사람, 목사를 대할 때나 부모를 투사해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밀어내거나 분노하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맹목적으로 의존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분노하거나 의존은 사실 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의존하는 사람이 어느 순간 확 분노하게 돼요. 예.
분노하던 사람이 확 의존하게 되고, 이게 같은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대하는 사람이 좋은 관계입니다. 근데 의존하는 사람은요, 결국에는 화내게 돼 있어요. 왜? 기대가 어긋나거든요. 제가 그런 모습이 과거에 많이 있었어요. 제가 특히 선생님들을 신뢰하는 것을 넘어서 의존하게 됐거든요. 근데 결국 그 의존했던 선생님들을 다 화를 내면서 제가 절교를 <laughs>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런가? 처음에는 다 선생님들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다 제 문제더라고요. 예. 제가 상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온전한 당신의 사랑을 흘려보내기 위해서는요, 우리와 어떤 유연한 관계, 자연스럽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 위해서 우리를 치료하세요. 예. 주님이 나를 온전히 주관하시기를 구하고 그분과 내가 자연스럽게 사랑하는 관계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 그럼 주님과의 교제를 깊이 있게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바쁜 삶에서 좀 벗어나서 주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져봅시다. 골방에서 혹은 나만의 따로 떨어진 어떤 공간에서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눠보시면서 여러분을 치유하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주종관계를 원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무시하고 몸만 순종하기도 원하지 않으세요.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했어 근데 몸이 병들었다면 여러분, 내가 주님의 인도하심보다 내 의가 앞서지 않았나를 고민하셔야 돼요. 주님은 그렇게 우리 몸을 혹사시키면서 당신의 일하심을 구현하신 분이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를 위해서 목숨 걸어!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어요. 주님 우리를 그렇게 목숨 거는 병졸로 대하지 않으세요. 근데 많은 신앙인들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명령하고 함부로 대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또 많이 상처받기도 해요. 근데 주님은 나에게 오셔서 나와 더불어 먹자, 나와 즐기자, 나와 함께 교제하자. 그런 자연스러움과 친밀함으로 하나 돼서 또 그 자연스러움으로 내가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그가 나를 돕게 하심을 따라서 돕는 것. 그때는 내가 아깝지도 두렵지도 계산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행동 안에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런 사랑은 부담스럽지 않아요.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예화로 드렸던 선한 사마리아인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강도를 맞은 한 유대인을 제사장도 바리새인도 그냥 지나쳐 버린 상황에서 강도의 또 다른 위협을 무릅쓰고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에너지와 자신의 물질을 들여서 그렇다고 그 사람에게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으면서 또 그가 여관 주인에게 계속 돌봐줄 것을 부탁하면서 돈이 더 들면 내가 오는 길에 주겠다고 얘기하면서 그를 살려냈던 그 사마리아인. 우리는 흔히 선한 사마리아라고 얘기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뤄가야 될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진 물질, 시간, 에너지, 그리고 머리로 아무런 계산도 하지 않는 그 마음에서 주님이 함께하는 그 자연스러운 그 사랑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사랑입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주님 우리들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주체로 애써서 남을 도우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사랑하시도록 나를 열어드리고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한때 함께 할 때 우리도 기뻐하고 우리도 그 사랑 안에서 풍성해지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사랑은 하면 주님의 사랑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뤄가시는 이 교회, 시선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